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벌써 한 주일이 마쳐져 갑니다. 우리 오늘 안식일 준비하는 예비일, 안식일 잘 준비하시는 하루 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섯째 날 모세의 빛나는 얼굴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은 아주 특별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모세 자신은 그것을 전혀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평소처럼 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려왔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고 두려워 물러섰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무엇이 모세의 얼굴을 빛나게 했는가? 단순히 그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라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사 절은 기록합니다. 모세가 빛난 것은 단순히 거룩한 자리에 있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하-, 사랑을 깊이 체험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자비와 은혜 그리고 공의로우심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자신의 불완전함을 깨닫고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열었습니다. 그 순간 모세는 내적으로 변화되었고 그 변화가 그의 얼굴에까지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단순히 체험하는 데서 머문다면 우리의 얼굴은 빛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성품 앞에 자신을 낮추고 그분의 은혜에 자신을 굴복시킬 때 우리의 삶에도 빛이 드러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모세의 빛나는 얼굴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바울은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일시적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영원한 영광을 대조합니다. 모세의 얼굴은 잠시 빛났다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점점 더 변화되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 갑니다. 우리가 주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다듬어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라 라는 로마서 육 장 사 절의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의 얼굴은 그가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얼굴과 삶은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세상의 근심과 염려로 가득한 얼굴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반영하는 얼굴입니까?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리고 말씀과 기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얼굴이 다릅니다. 눈빛이 다르고 표정이 다르고 삶의 향기가 다릅니다. 우리가 성령께 자신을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얼굴과 삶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모세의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반영해야 합니다. 빛은 스스로 내는 것이 아니라 더 크신 빛을 비출 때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시선을, 시선을 고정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때, 우리의 얼굴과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나는 얼굴, 그리고 빛나는 삶으로 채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한 주일 동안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선하심과 성품임을 살펴봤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자라고 그분을 알고 영광을 구하며 자기 계시를 받아들일 때 우리도 변화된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고, 결국 우리의 얼굴과 삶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빛이 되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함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라건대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즉 그분의 선하심과 성품을 우리의 삶을 통해 반사하게 되고, 그렇게 변화된 우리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널리 전해지게 되는, 그래서 더 많은 이들과 함께 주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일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놀라운 변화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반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일이 다가옵니다. 안식일에 이루어지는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 계십니다. 우리 김은지 청년, 우리 서순옥 집사님의 따님입니다. 김은지 청년과 또 내일 우리 김수현 집사님과 엄영란 집사님 또 생일을 맞이하셨습니다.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얼굴에 빛을 비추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세가 주님의 성품을 보고 그 은혜의 마음을 열었을 때 그의 얼굴이 빛났듯이 오늘 우리의 얼굴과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의 은혜 앞에 자신을 굴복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셔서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저희 얼굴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반영하게 하시고 어둠 가운데 빛처럼 드러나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며 빛나는 삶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안식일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맡겨진 사역을 하게 될 때 우리 모든 것이 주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해주고 사역의 장소에서 사랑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이들이 서로에게 더욱 미소 짓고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함께 주를 위하여 헌신할 때 그곳이 천국 되게 하시고 주께 영광 돌리는 곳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김은지 청년, 또 김수연, 엄영란 집사님, 이 세 분의 지난 한 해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다가온 한 해도 더욱 건강하고 안전함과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옵시고 직장에서 일터에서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많겠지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일들 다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옵시고 어려운 일들이 믿음을 흔들지 못하도록 언제나 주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신앙이 자라가게 하옵시고 함께 생애하는 모든 가족들 또한 함께하는 신앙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더욱 기쁨으로 생애할 수 있게 하시고 더욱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삶 되도록 하나님 이 세 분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을 준비하는 예비일이오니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여 안식일을 더욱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준비하는 모든 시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축복 마음껏 누리는 하루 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모본이 되시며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